이제 잡을게요 중계.
근데 여기 이게 초록은 항상 여기가 비거든? 여기가.
하프스페이스.
어어. 여기가 엄청 크게 빈단 말이야. 저기서 잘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 저기를 못 쓰고 있어 지금.
몇 번 내가 뒤 봤거든? 내가 역습하고 나오면 네가 패스 줬어. 없던데 여기가?
윙밖에 이게 줄 게 없어. 저기는 후비랑 미드가 한 명 움직여야 되는데. 어, good.
그래서 아까 어쩔 수 없이 주변에서 한 번 주기 있어.
Good!
아, 근데 그걸 내가 그냥 수요일 좀 할 거고 했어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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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
좋다, 지금 좋다. 좋고. 아, 아까.
그러니까 저 공간을 구승이가 잘 쓰잖아.
응.
구승이한테 내가 너 일단 뭐 아니면 손 내려와서
성훈 나 장갑 한번 빌려주면 안 돼?
잠깐만.
왼, 왼, 어, 안쪽 아무거나 한쪽만.
오른팔? 왼쪽?
주머니에서 하나 손 놓고 있으세요. 돌려야 돼가지고.
공감하면서 하자. 아, 이거 들리는 게 그게, 아, 여기 있구나.
아니 손 시려가지고. 용병분들도 잘해줘가지고.
응.
그 용병 풀백 개 잘하던데.
오.
오른쪽 풀백 존나 잘하던데. 아니 그 선출처럼 뛰어. 딱 그 킥하기 전에 먼저 뛰고 있어.
응.
김민찬이야?
그 사람 아니야. 어, 지금도 풀백이야.
리버풀.
어어.
중딱.
무슨 소리야 지금 일인데.
<laughs>
서로 왜 이렇게 됐어? 일 대일이지.
어.
응.
저기서 못해. 저기서 못 빼.
어이구야. 괜찮나? 아,
저기서 못해. 진짜. 저기서 못해.
어, 진짜.
못해. 저기서 너무. 축구 에이에스엠알 같다. 뛰는 소리.
오씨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다 얼어있네.
나 다 어렸어.
이거 얼어있어.
그러네. 근데 이게 다 얼음이네.
오! 깨버려.
이거 너무
오늘 저녁 안 먹지?
어, 없지.
어딜 가? 월요일 갈까 그랬나?
응?
넌 뭐 없잖아.
나도 뭐 없긴 하네.
준열이는 뭐?
아니, 나 먹을 수, 국밥 같은 거는 한 그릇 가능.
민초는 국밥이지.
뭐 그 다른 거 정도는 나도 먹을 수 있는데 나 근데 뭔가 지금 속이 안 좋아가지고 먹으면 너희 옆에 있지 뭐. 음료수 같은 거 먹으면.
시간이 없는데 시간 애매하네. 몇 시야?
응. 음, 음. 그래. 안 되겠다.
머리 온 거 같아.
어? 여기는 여기까지.
나도 온 거 같아. 여기 안 돼.
아,
그래서
너무 먹어지네 이거.
그러니까 이게 킥하기 전에 준비 자세가 몸을 돌릴 수밖에 없어. 못 들어가지고. 나도 아까 여기서 준을 봤거든? 근데 이게 킥 자세가 안 나와가지고 두 발, 세 발 맞고는 줄 수가 없어.
그리고 뭔가 멀리 안 나가.
어, 어 맞아.
자세가 그랬어 뭔가.
그 킥 자세가 다 디니까 확 안 박히네.
어. 넘어지려고 해가지고 그거를 아, 롱킥이 한 번은 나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방향 이상했다. 방향도 이상했고. 아, 좀 죽여야지. 아, 지금 아, 아 그랬어. 너무 생각도 좀.
어, 우리도 약간 시스템 바꿔, 바꿨어, 유튜브. 무조건 일 부 공개.
음.
그래서 상대팀이 어, 영상 혹시 나올 수 있나 하면 만 원 주시면
아니면 그냥 밴드 올려도 돼.
어.
그러네. 근데 올리네.
뭐지? 그때 저번에 했던 팀이 밴드 올린 거야.
어, 그래서 승희가 예, 우리가 일, 이 쿼터 찍다가 그냥 상대팀 찍길래 안 찍었단 말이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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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보였더니 만 원 줘야지 받을 수 있대.
아닌데? 장난으로?
아니, 진심으로.
진짜로?
어.
<laughs> 에이, 오바야.
미친 새끼, 씨발.
아니, 그러니까 자기네도 사람 불러서 지금 영상 찍고 있다고. 그래가지고 그
그래, 주지 말라 해.
그래서 승희가 네 괜찮습니다 하고 그냥 끝냈어. 근데 누가 댓글에다가 삼, 사 쿼터는 안 올라오나요? 그랬더라고.
누가? 그랬대?
아, 그게 일, 이 쿼터를 상대편.
우와!
키퍼 존나 잘해.
나이스 게임!
응. 나도 저번 주에 저격했어, 이제.
나 봤는데 삼, 사 쿼터, 일, 일, 사 쿼터.
나 삼, 사, 나 삼, 졌어.
너네 졌어? 한 골도 못 넣던데.
뭔 소리야? 우리가 선제골 넣어.
일 쿼터에 선제골 없어?
응.
못 봤는데.
내가 어시했는데.
못 봤어.
누가 넣었지?
그 성준이 형.
아, 맞다.
우리 성준이 형 잘, 저번 주에 잘했는데.
성준이 형 못함. 아.
어, 영상 찍고 있는데.
<laughs> 그걸로 해. 분석을 해.
야, 승희야.
나는 잘한다 생각해. <laughs>
승희야. 뭐하냐? 아, 애매하긴 해.
분석을 역시 이번 이 쿼터 좀 더 유리해.
아니 근데 저번에 다 못했어.
저번에
잘한 사람이 없었어.
오늘은 좀 잘하는 거야?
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내 느낌에는? 아 우리 팀이 많아서 그런가?
내가 볼 때는 오늘은 뭔가 상대가 좀 못해.
어 근데 그것도 있어. 상대가 좀 그러니까 못한다기보다 상대가 미끄러워서 좀 어 그러니까 어 맞아 원래 스타일이 안 맞아.
저번 옛날에 비해 원래 스타일이 안 나와.
개개인은 잘하거든 지금.
그리고 그리고 사람도 바뀌었어.
근데 볼이 계속 그것도 맞는 거야.
거의 다 바뀌었어 사람.
어, 나 저기 사 번 빼고 모르겠어.
어, 다 젊어졌어.
사 번이
그, 그 코스형, 코스형 아저씨.
새로 들어왔나 봐 사람.
그 코스형 아저씨 저 이말년 닮으신 분 잘해.
어, 사 번이 잘해.
어 good! 어 good!
오.
아, 처음부터 뛰었으면 좋은데.
저거를 근데 누가 뛰냐? 누가 봐도 잘리는 각이잖아.
아, 그래도 안 뛰는, 그래도 늦게 뛸 거보다 처음부터 뛰었어.
아니 저거는 기다리는.
누구지 팔 번? 저희는 친구거든요. 아, 아 시끄러.
와.
때려! 됐다. 아유, 까비.
까비.
누구야? 구승이야?
어.
겹쳤어. 까비.
아쉽네.
오늘따라 이게 아 저거 난 항상 아쉬운 게 저 라이트 불빛 때문에 영상이 좀 묻혀.
안 보여. 응. 음.
저거 라이트 불빛 여기 안 보이지 않아?
아, 안 보여, 잘 안 보여.
나 여기서 볼 받을 때 안 보이던데? 라이트 불빛 때문에.
근데 비추는 각도를 좀 잘, 잘못된 것 같아. 아파트 때문에 그런가? 안 비추. 아, 세컨 볼 경합이 아예 안 돼.
내가 봤을 때 용병 구할 때 윙어 구할 필요 없어.
윙어?
어, 어차피 지금 톱 보는 애들 다 윙, 윙, 윙으로 빠지잖아. 와 존나 어렵다. 어, 까비.
좀 빠르다.
빠지네.
공격수 주포 아닌 사람들 공격수 볼 수 있는 사람 많아가지고 어, 그냥 윙어는 구할 필요 없어. 한 명, 한 명. 미드를 좀 많이 구해야 되는데. 그지?
잘 모르겠어.
준영이 형도 윙어 되니까. 오히려 어정쩡한 윙어보다 준영이 형이 뛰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그냥 어정쩡한 톱보다 준영이 형이 톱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어? 아이씨.
아 좋겠다. 와! 키퍼 존나 잘해!
야.
몇 개만 한 거야? 저 넘어진 거 누구야? 재현이야?
어.
존나 미끄럽긴 하.
<laughs> 진짜 씨. 한 방만
아 미끄럽긴 해 진짜.
아, 미끄럽긴 해.
일 쿼터 때 그 엄청 잘 막던데. 여기 여기 센터백.
아, 건이 형.
어어 엄청 잘 막던데.
좋았어.
지금 뛰고 계신가?
아니죠, 지금 중요.
응.
아, 발목 좀 삔 것 같아. 아, 씨. 조금 아프다. 뭔가 시리다.
추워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.
뭔가 약간 늘어난 느낌이야. 살짝.
너네 한 오십.
나 뭔가 구승이랑 같이 뛴 지, 나 구승이랑 같이 뛴 지 한 세 달 된 것 같아.
개꿀.
삼 쿼터 때, 내가 봤을 때 삼 쿼터 때 우리끼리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
그렇게, 그렇게 그게 맞긴 해.
아, 하나만 넣어라. 하나만 진짜. 어우, 잘해. 올린다. 이 번. 야, 이 번이 크로스고 칠 번이 직접 슈팅이더만.
그래?
어.
어, 이 번이 사이드.
사이드에서 어, 사이드 크로스고 칠 번이 직접 마무리. 그래서 그 근데 사 번, 사 번이 말하는 대로 해. 여기는 이 번 하면 이 번대로 하고 칠 번 하면 직접 마무리하고.
응.
오 번, 오 번도 그, 아, 오 번이 아니야. 오 번.
오 번은 아직 몰라. 오 번 탐구해보세요.
오 번이 골 넣은 사람 아니야. 그 강화철.
지금 수비인데?
수비야. 이것도 수비였어.
수비였는데 저기 올라왔었어?
어, 어, 어.
왜 올라온 거야?
몰라.
김민지야?
아니,
오우씨.
늦었다.
칠 번이야.
아, 됐나?
어, 색깔 완전.
야, 레프리 지금 누, 어디 있어? 아, 저기 있구나.
몰라.
아, 이거 바꿨구나.
저기 저기 반대쪽 골대?
오 번?
아니, 상대팀 심판.
어, 오 번은.
아이고. 뭐야, 핸들이야? 안 돼. 좋다. 됐고, 응, 굿. 잘 주고 하게
어우, 미끄러.
그러니까 저기서, 저기서 내가 아까 전발 밟다가 한 번 터치 잘못했더니 그냥 따라갈 수가 없던데 그냥 더 빨라가지고.
아, 게임도. 바로 바로 해야 돼. 바로 수비해야 돼.
바짝 바짝!
아,
와.
저 너무 있었어.
와, 잘 풀어놨다.
음, 좀 안 났어.
아니 방금 잘 눌렀어.
어.
상대가 잘 나온 거야. 누르긴 잘 눌렀어.
근데 더 잘 누를 수 있었을 것 같아.
아니 근데 진짜 아야 우리 우리가 더 못 눌러.
그래?
어 우리 존나 못 누르잖아.
어, 잘 눌렀어.
왜 못 눌러?
못, 못해서 수비할 줄 몰라.
그리고 우리, 우리였으면은, 우리였으면 저 장면이 안 나왔어.
아, 그렇다. 나이스. 폼, 폼, 폼.
오 구드크. <laughs>
나이스, 나이스!
방금 잘 눌렀어. 상대가 봐봐 상대도 나 인정.
인정.
존나 존나 잘 눌렀어. 왜 인정해?
아, 그리고 상대 키퍼가 너무 잘하셔. 약간.
아 아까 저기서 아, 여기 여기 두 선수 그, 그 오른발 꼬발 마무리라고 했어. 한번 잡았다가 오.
안 깔아 안 깔아 안 깔아 안 깔아. 아유
근데 되게 저각이 안 나와.
어 저기는 진짜
저기 초록이 저런 각을 잘 봐. 그러니까 수비할 때. 다른 팀 상대로는 저게 뭐 센터백이 안 뛰면 될지 모르겠는데 초록은 일단 뛰면 같이 뛰어줘서 저거 그러니까 윙에서 저렇게 가운데로 넣는 게 각이 안 나와. 저런 이제 넣으려면 골 되게 그 이쁘게 각 당겨서 속도 조절해서 그 막 벌클 애들 넣는 패스처럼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솔직히 어렵잖아. 받는 사람이 속도 맞춰서 휘어붙는 게 진짜 많아.
가운데 나이스. 너무 좋았어. 다시 반대 전환.
개미끄러운 거 아니야?
안 되겠다. 튀기면 안 되겠다.
아 진짜 나 저기서 아무것도 못하겠다니까?
잡지 잡기가 힘들어.
시원 잘한다.
간결해. 드리블 자체. 까비.
시원 엄청 잘한다. <laughs> 이게 무슨 드리블이고 무슨 수비야.
이번 쿼터에 우리 한 골 먹혔나?
응.
어, 먹혔어.
걸려. 역습.
개잘했다.
이렇게 돼? 이게? 안 돼! 쭉! 강하게. 아, 이건 너무 아쉽다.
아,
아, 까비.
아까 상민이 형 저거 프리해가지고 자기가 해도 됐는데 방금 저거. 그지?
우리 안, 왜냐면 완전 상대 읽고, 읽고 있어가지고.
누구? 흥민이요?
상빈이.
상민이 형.
아 상빈이요.
가운데.
나이스 컷. 아이고.
너무 좋아.
반대 반대. 아 근데 저기 너무 힘들어. 오히려 나.
어, 못 풀어, 못 풀었어? 이번에는.
아이 못해 저기 라인에서.
그럼.
내가 봤을 때 라인 하나 더 보여야 돼.
별로 몰라, 그냥. 좀 밀어야겠다.
뭐라도 급해?
상대 무서우니까.
잘했다.
아까도 저 골 넣었어.
이 사람 잘해. 개 잘해.
사람 잘, 사람이 잘하네. 사람이 진짜 잘하는 것 같아.
뭐야, 구성이 뛰고 있었어?
몰랐어?
어, 진짜 몰랐어.
뭐야?
구성이 안 보인 지 한 십 분 됐어.
왜 성진 이거 더 입지? 안 추워?
따스해.
그래?
잘 먹어도 돼.
맞아?
빨리 벗어, 빨리 벗어, 빨리 벗어.
어, 그래? 그러면 그렇게 하자.
아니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.
그래서 몸, 몸캠 해주는 거야?
아, 시원한 거 진짜 잘한다.
어. 몇인데 몇시?
선출이죠?
오, 몰라.
모르겠어.
재현이 같은.
재현이 씨 오늘 이번 쿼터에 그냥 태클 먹지도 않아. 저 새끼. 풍바풍바 한 번에다가.
성모 한번 체인지 가능?
아 오케이.
아니 터치가 엄청 좋으시네.
여기 장갑 그냥 다 끼세요.
잘해.
내가?
다 끼, 어.
아 오케이. 너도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.
오, 되게 깜짝이야.
나 조금 뛰어야 될 것 같아. 나
나 이거 너무
안 추워서?
좀 몸이 얼어서.
미끄러워 진짜.
오케이 오케이.
야, 조전.
그리고 저 사 번 분도 되게 잘하셔.
사 번이 두 명이긴 해.
저희 저희 가운데 파란 색깔.
<laughs> 절대 재현이는 아니라고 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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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잘하지.
<laughs>
아 근데 딱 사 번 분 아까 패스가 좋으시던데.
잘해. 용구 형 다 잘하는 것 같은데 이번 쿼터 들어간 사람들.
빛은 안 보이긴 하네.
어, 다 잘하셔 진짜.
씨, 비 때문에 공이 안 보이네.
딱 십오 분도 딱 그 원터치, 퍼스트 터치 보면은 엄청 잘하시네.
응. 피해 피해서 해, 상대 피해서.
어, 그리고 빠르셔.
맞아, 엄청 빠르. 이렇게 미끄러운데 잔발이 저렇게 잘 밟히는 거는 안 미끄러웠으면 진짜 얼마나 빠른 거야.
그러니까. 근데 우리가 지금 오늘 온 사람 중에 전문 윙백이 없네.
오, 오, good, good.
나이스.
윙백이 없어. 좀 빡세.
근데 일 쿼터도 나쁘지 않아.
아쉬워?
나쁘진 않았어.
잘했어 우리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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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넣었으면 됐는데 그거 못 넣어가지고 너무 컸어.
안 먹혔으면 됐을 것 같은데. 인정.
아니 근데 거기 맞아.
어.
그래서 볼터치 너무 길어가지고.
일 대일 찬스.
맞아 맞아.
그 패스 준영이 형이 잘 주는데. 됐다. 네가 한번 해봐 그냥. 어 파울.
오,
이건 파울이지. 뒤에서 울었어.
근데 저런 거는 우리도 필요해. 해야 돼.
어 맞아.
어, 어.
해야 되긴 해. 안 먹히려면 해야 돼.
아니 아니 저 사람 좀 태클 위험하게 이거.
어, 좋다. 좋다, 좋다.
됐다. 미끄러 상대 못해. 아.
나이스. 아, 좋다.
아 까비.
아니 나 아까 그 전속력으로 뛰다 여기서 척추가 뒤로 꺾일 뻔해가지고.
어, 나도 그랬어. 허리 아프더라.
어.
킥할 때도 허리 아프고. 아 지금 허리가.
난, 나 이십칠 년대 난.
어?
이십칠 년대.
이십칠 년대?
어.
나 이십구 년대였어.
난 권율부대야. 이십칠 년.
와, 권율부대. 그 행군할 때 거기 지나갔어.
어, 나 내가 그, 아, 진짜 내가 그
거기 거기 바로 옆에 그거 있잖아.
운동장?
그 아니 운동장 말고 그 나가는데 바로 옆에 있잖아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존나 아까웠어.
그쪽으로 해서 각계 가잖아.
어, 맞아, 맞아. 아, 야, 씨발, 각계 갈 때 존나 멀지 않아?
어, 각계 존나 멀어 진짜.
아, 씨, 한 시간을 걸려. 완전 운전하는데, 씨발, 개빡쳐요.
<laughs> 대박이야 그거.
이게 가는데 얘들 힘 다 털려가지고. 아, 씨발.
그래 밖에 밖에 갈 때.
뭐야, 패널이야?
근데 우리가 우리가 거기보다 더 안쪽이거든.
어.
그 너 임조전기 운동장 있는데 어딘지 알아?
패널.
아, 존나 큰데?
어어.
어어어.
거기 파리바게트 있고 그 뭐, 뭐지?
어어어.
야씨, 패널 저 김지현이 차 됐다.
뭐야?
설마 띄우진 않겠지 진짜로. 아, 잘했네.
어. <laughs> 저 새끼가 왜, 아니 왜 재현이가 차니까 존나 불안하지?
우리 우리는 거기랑 좀 가까운 데야. 그래서 가기가 더 멀어.
아, 그러겠네.
그 입구까지 가는 것도 씨발 한 시간은 걸어야 돼.
그래, 우리 우리는 나가서 왼쪽에 바로 입구거든.
아 그니까 거기 행건할 때 거기서 거기 계속 지나.
나이스 골!
씨, 김재현이가 패널인가? 이러고 있었는데.
근데 이십칠 년대 좀 꿀 빠는 것 같던데.
근데 나는 좀 힘들었어. 나 딱 코로나 터지고 바로 가가지고 나 이 주 동안 격리했어.
이십 경기 근데 훈련 안 하잖아.
근데 나 이 주 동안 샤워도 못했어.
아니 샤워 아 근데 샤워 아예 못하게 이십 동안?
어, 나 아예 못했어. 나 양치도 못했어, 이 주 동안.
어 진짜 개오바다.
근데 우리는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거든? 근데 처음에 뉴스 나왔을 때가 우리 얘기였어. 그 막 부실 뭐, 그, 뭐 급식인가?
어어.
어이구 어이구.
여기 안 다치게.
그런 거 많이 나오고.
아, 야, 좋긴 했는데.
우리 씨발 화장실 가려면은 네, 네 시간 걸려 텀이.
어 개오바다.
그래서 애들 그 소주 그 페트병 있잖아. 그 거기다 오줌 누고 했어.
어 개오바야. 아니 이십오 연대가 제 꿀이더만.
아 그래?
거기 대부분
오.
와, 나 아.
대부분 훈련장이 바로 앞에 있던데?
오, 야.
그 그 뭐야 위병소 나가자 말자 수류탄 훈련장 있잖아.
위험하다.
나 술털려. 코로나 때문에.
와 꿀 야 나보다 개꿀 빨았어 이 사람. 이 사람 안 그래도 거기 개꿀 부대거든? 이십칠 연대?
예.
누구랑? 누구야?
반대 반대 반대.
아,
아!
공이 안 나가지고 잘. 땅도 그렇기도 한데.
아 진짜 잘 봤는데.
그러니까 좋아한대.
승혜 good 승혜 good.
왜 나 내가 왜 부른 거야? 누구랑? 승혜랑?
아니야 이 분밖에 안 남았어. 좀 추워서 그럴 수도.
춥다고 해.
이게 추워?
아니 코로나 때문에 몸살 좀 있을 수도 있지.
쭉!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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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 됐다.
안돼 안돼 안돼. 살짝 멈춰. 오케이. 영지 영지 이거 찍어줘.
누구라! 승희야 누구라!
누구래? 오오 야 잠깐만 나 카메라 떨어뜨릴 뻔했어.
근데 여기도 미끄럽다. 여기가 더 미끄러운 것 같아.
여기서 스케줄.
사서 해야 된다 이런 거.
아 추워.
준영이 형 다치신 거 아니죠?
아, 영상 오랜만에 찍으니까 좀 어렵네. 잠깐만. 어, 안 보여 공이. 내 집중력이 더 사소해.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.
가자 가자 last last. 까비 까비.
어, 이거 멈춰야 되는구나.